장기화되면서 대학병원 교수들이 오늘부터 근무 시간을 조정하고 외래와 수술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개원의도 주 사십 시간 진료를 시행하기로 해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의료 현장의 공백은 오늘부터 더 커집니다. 집단 사직서를 낸 의대 교수들은 진료와 수술 일정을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전국의대 교수 비상대책위원회가 오늘부터 이십사 시간 연속 근무 후 다음날 쉬는 것을 원칙으로는 하는데 동의했다고 밝히고 이 근무 조건에 맞춰 중증 및 응급환자 진료 유지를 위한 외래와 수술을 조정하기로 의결했기 때문입니다. 대형 병원이 아닌 동네 개원의들도 진료 시간을 주 사십 시간으로 줄일 전망입니다. 의사협회는 어제 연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진료 축소에 동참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의협 차원에서 누가 참여하고 있는지 아닌지 쫓아다니면서 볼 이유는 없고요. 어, 아마 자연, 자연스럽게 확장 또 확산이 될 거다.
이에 따라 중증이 아닌 환자의 대학병원 외래 진료는 더 줄어들고 동네 병원에서는 야간, 주말 진료 등이 일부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른바 비고병원의 취재 결과 아직까지 교수들의 외래 진료 축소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 대학병원 관계자는 현재 기준의 감소 수준이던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수술 연기가 지속되고 있다며 추가적인 일정 조정 요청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만일 대학병원의 진료 축소가 현실화될 경우 병원의 수익 악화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병원은 이미 전체 병동 육십여 개 중 열 개 병동을 폐쇄했고 서울 아산병원도 일반 병동 쉰여섯 개 중 아홉 개를 폐쇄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